자, 오늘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삼일입니다. 오늘도 수익 보신 분들 축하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상한가 간 종목이죠. 앤디포스 저희 수익 실현을 했는데 요거 다 안 팔았습니다. 어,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물량 가지고 있어요. 사십 퍼센트 한번 매도하고 사십 퍼센트 한번 매도했으니까 예, 삼, 사십 퍼센트 가지고 있습니다. 어, 남은 물량에서 항상 매도를 하거든요. 그래서 팔십 퍼센트를 매도한 게 아니라 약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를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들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 말씀드리겠습니다. 요거 상한가 올라갈 거를 예상을 했는데 밀릴 수도 있다는 판단 하에 예, 분할로 매도를 친 거고요. 상한가를 말아 올리기 때문에 나머지 그 남은 물량은 이제 월요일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오늘 같은 경우는 음, 요거 이제 한화투자증권을 제가 일전에 분석을 한번 드렸었어요. 언제자 분석을 드렸었냐면 한화투자증권이 음, 한번 떴을 때 제가 분석을 드렸었거든요. 근데 얘네가 그 언제야? 여기 있다. 여기에 일주일 전이네요. 그러니까 사월 십오일자, 사월 십오일자니까 요때 급락 나왔을 때, 급락 나온 다음에 이거 약간 버텨줄 때 제가 이제 지지라인을 여기 오천 원 부근, 여기 사천구백 원 조금 위에서 오천 원 약간 이탈시킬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 다음에 반등이 나오긴 했어요. 근데 반등이 나왔는데 오늘 또 하락이 나왔죠. 요거는 비트코인 하락이 나와서 얘가 하락했다는 게 이제 표면적인 이유인데, 사실은 어, 여기서 저가 아직 이거 물량 다 안 턴 것 같은데 이상하네. 물량 다 턴 것 같지는 않은데 원, 음, 근데 일단은 한번 밑으로 빼겠죠. 예, 왜냐면 물량을 털려면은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또 터지면서 얘가 위로 한번 올라야 되는데 슈팅을 하기에는 개미가 좀 많이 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증권주가 기존에 바닥을 좀 많이 기었어요. 한화투자증권뿐만 아니라 다른 증권주도 마찬가지로 바닥을 기었기 때문에 어, 올라가면서 이제 매물대가 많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 생각에 좀 쉬었다 가려고 하는 것 같고, 일단 오천 원은 이탈을 한번 해줄 가능성이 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만약 오천 원 이탈 나오면은 사천오백 원 정도에서 어, 반등을 한번 노려봄직 하는데, 여기 또 이탈 나오게 되면 그 다음은 사천 원입니다. 지금부터 오백 원 단위로 얘는 움직일 확률이 좀 높다고 판단이 되고요. 비트코인이 지금 더 하락이 나올 수도 있어요. 세금을 매긴다는 거에 대해서 정부가 물러설 생각이 없어 보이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밑으로 한번 쭉 뺄 수도 있습니다. 보통 증권주는 밑으로 빼게 되면 아주 그냥 다 뺐다가 다시 올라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다른 증권주도 그랬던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어, 한화투자증권은 약간 다른 증권주에 비해서 조금 다르긴 하죠. 어, 왜냐면은 뭐 아무래도 비트코인 관련 종목으로 지금 좀 엮여 있으니까, 예, 그런 부분들이 그나마 조금 낫다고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자, 뉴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뉴스 차트는 요 정도면 될 것 같고, 일단 반등이 나올 때 그 반등의 크기가 세지 않, 별로 안 셀 걸로 생각이 저는 듭니다. 이미 한번 육천 원을 터치하고 내려왔기 때문에. 자, 보면 비트코인 급락에 코인 테마주도 우수수 이렇게 나와 있죠. 근데 지금 보면은 비트코인이 여기서 반등이 바로 안 나올 것 같아요. 제가 생각엔 그렇습니다. 한화투자증권이 이제 두나무 지분을 인수했기 때문에 비트코인 관련주를 엮었는데, 비트코인 관련주들이 지금 바로 반등이 안 나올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들이 조금 조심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야 이거, 이 모델이 <laughs> 노홍철이네. 예. 그래서 화장품 부분 실적 성장 기대, 이거는 얘네가 이제 리포트 내는 거고, 어쨌든 그 한화투자증권 자체적으로 봤을 때는 조금 더 내려갈 수도 있기 때문에 얘는 조심해야 된다. 하지만, 하지만 아직 끝난 종목은 아닌 것으로 판단이 된다. 왜냐하면은 비트코인이 무작정 계속 하락하지는 않거든요. 지금 비트코인 가격 잠깐 볼까요? 보면은 야, 반등 안 나오네. 예, 반등이 아직 안 나옵니다. 아무래도 다음 주 주말을 좀 지나봐야 얘는 움직임이 다시 결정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화투자증권도 만약에 비트코인 주말간에 반등이 나오면 한화투자증권도 반등이 나올 수는 있으나 그 반등폭이 좀 크지 않다면 여러분들 매수가 아니라 매도 자리를 잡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매수 잡고 얘가 여기서 점핑이 더 나와서 고점 다시 돌파할 수도 있어요. 예, 하지만 위험을 조금 피하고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정부가 세금 매긴다는 것을 바꾸지 않을 것 같아. 미국 옛날 전쟁 이후에 구십 퍼센트의 세금을 매겼다며요. 지금 돈을 많이 찍어냈으니까 그런 식으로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 의견이니까 여러분들께서, 어, 이렇게 최종적인 판단은 여러분들께서 직접 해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제가 보는 관점하고 또 여러분들이 보는 관점이 다를 수 있거든요. 제가 정답이 아니기 때문에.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칠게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삼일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려요.